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바바TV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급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의 내부는 정말 깔끔한 상태로 저렴한 가격인 5,900만원에 나온 매물입니다. 또한 대지 지분이 9.31평으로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어 추후 보상을 받으실 경우 많은 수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물 인근에는 부평 IC가 있어 고속도로 이용이 편했으며 주변 생활 인프라가 좋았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매물 인근으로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있었으며 인천지방법원, 인천지방검찰청이 있었고 문학IC가 있어 고속도로 이용이 편했습니다. 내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주방 겸 거실의 구조를 하고 있었으며 상당히 깔끔한 상태였습니다. 싱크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었으며 창문이 있어 환기 걱정이 없었습니다. 미닫이 방은 확장된 상태로 거실로 사용하게끔 되어 있었으며 식탁, 냉장고, 선반대 등 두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일전에 수리를 하셨던 상태로 깔끔한 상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준수한 크기를 하고 있었으며 수리를 하여 깔끔한 상태였습니다. 해당 공간은 옷방이나 다용도실로 적극 추천드리는 공간입니다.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었으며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대망의 안방입니다. 안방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로 되어 있었으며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창문으로 채광이 정말 좋았으며 가구 두실 때 가구 배치 걱정은 없었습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건물은 1993년도에 지어진 건물로 층은 총 4층 중에 4층이며 안방 기준 남서향으로 채광이 정말 좋았습니다. 방은 2개로 되어 있었고 전용 면적은 10.92평으로 되어 있었으며 대지 지분은 9.31평으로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차는 총 6자리가 있었으며 현재는 공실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매매 금액은 5,900만원으로 공시지가는 3,490만원에 나온 매물로 저렴한 가격에 나온 급매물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사진을 보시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